경례 인생 보내드릴게요. 첫 곡으로 오늘 모정의 가수님도 오신다 그래가지고 인생 한번 불러봤어요. 자, 너무 흥이 많아가지고 춤추는 사람도 있으니까 좋기는 좋은데 춤추려면 이제 여기서 추셔. 아시겠지? 아유, 말도 잘 드시고 대답도 잘하시네. 네, 다음 곡 드릴게요. 다음 곡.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하려고 해서 <laughs> 너무 천천히 해도 돼? 박수 좀 쳐주시고 그래 봐요. 그렇지. 박수를 많이 치셔야 건강에 좋으시대요. 박수 치셔도 되고 건강에 더 좋으신 거는 손목 치시면 좋대. 어디에 좋으냐? 아이고 건강에 좋다니까 또 금방 따라하시네. 손목은 다 아시겠지만 생식기가 좋대. 생식기. 손목 박수 많이 치시면 막둥이가 생길지 모르니까 <laughs> 열심히 치세요. 자, 멋진 인생 보여드릴게요. 멋진 인생. 하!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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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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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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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믿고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나면 하늘에서 온 정신 저기 숨겨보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 나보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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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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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평범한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좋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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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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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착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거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새지장도 말리면 가볍다는데 세상 사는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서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멋지게 사셔야지 이왕에 태어났으니까, 그쵸? 아이고, 앵콜이에요? 아휴, 저 뒤에 계신 우리 엄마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말씀하시라고 앵콜 하셨는데 아이고, 안 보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오라버니 감사해요. 그다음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다음 곡이 뭐예요? 자, 장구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청곡 해서 해드릴게요. 자, 빠르게 해서 155 가자. 헤이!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좋은 날은 마주보러 가고 힘이 아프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나는 어깨를 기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뻔이고 뻔이고 당신뿐이다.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100년을 살아도 남자는 네가 겪어라. 봄나게 살 거야, 푸른날 거야, 전세 붙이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100구를 살아도 못 살아. 100년을 살아도 못 살아. 나는 나는 네가 하려더라. 봄나게 살 거야. 돈 누가 더 많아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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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노래하면서 잘해요? 엄마 잘해요? 아유 감사해요. 잘한다는 말이 제일 힘이 나는 노래야. 노래하면서 힘드니까 난타 한번 치고 또 북도 쳐드리고 해드릴게요. 자, 난타 주세요. 순조 큐! 잘해요? 장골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아이고 북도 보여드려야지. 내가 보여드릴 거는 많은데 오늘 내 타임이 너무 짧아가지고 그냥 보여드릴 테니까 궁금하시면 다음 주에 또 오시면 돼. 아시겠죠? 아유 대답도 잘하시네. 음악 주세요. 틀렸어. 음악을 하루 종일 보니까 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까 화장실도 못 가고 참고 하고 계시더라고. 아유, 그러니까 여기다 오강을 하나 갖다 놓고 해야 되겠어. 그죠? 예. 준비. 음악 됐으니까 빈지게로 북 보여드릴게요.
비틀거리며 걸어왔어 지난 날의 사랑.
이 마당에 앵콜하면요 저 죽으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북이 장구보다는 훨씬 힘들어요. 아이고, 아이고, 빠져라. 그러니까요. 안 쓰러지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이 그래도 푸른극장에 오셔가지고 좋네. 여기 놀러 오시면 각설이도 볼 수 있고요. 내려가면 또 콜라텍인지 뭔가 있어. 춤 잘 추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서 돌리시다가 또 지치면 여기 와서 각설이 공연 구경하시면 돼. 아시겠죠? 저기 뒤에 엄마 듣고 싶으신 노래 뭐 있으셔?
광대 한번 해봐요. 광대. 광대.
광대 노래는 조금 이따 해드려. 좀 느린 노래. 아, 그거 하자. 아니야, 힘들어. 내가 광대는 안 불러봤어요. 저기 엄마 계시니까 옛날 노래 청춘고백 하나 해서 드릴게. 아, 청춘고백 반기 내려서 엄마 계시니까 자, 엄마 생각하시면서 청춘고백 보내드릴게. 숨 좀 골라야네. 박수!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언니들 감사합니다. 멀리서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고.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실하고 못쓸 것 신사 믿는 자 믿어라 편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제 마음이 애청추. 빠르게 해주세요. 빠르게. 싸싸 디스코 디스코. 하 사 사 사 사 하. 좋다 할 때 부리치고 싫다 할 때 달려드는 모든 내 마음 꺾어서 울려놓고 본체만 제외했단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제 마음이 애청추. 옛날 노래도 쉬운 게 아니네요. 옛날 노래도 쉬운 게 아니야. 하나 더 해드릴까요? 옛날 노래. 아, 아무 대답 없은 게 네 알아서 하라니. 아무 없어요. 예? 아, 울어라 열풍아. 메기데스에서 바뀌. 알겠습니다. 자, 장구 치면서 울어라 열풍아 디스코를 해서 드세요. 그래. 자, 울어라 열풍아.
언제부터
밖에 내리고 조금 빠르게.
각설이를 관리했어요?
아, 앞에 계신 분이 저를 관리하신다고 옆에 계신 감독님이 막 뭐라고 하시네. 저는 아직 누구 관리를 받아야 돼요. 맘대로 못해요. 괴로워도 빠르게 빠르게 울지 못하고 하느님을 웃음으로 그 마음 그 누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아쉬움에 흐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도는 그 마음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마음에 드세요? 오늘 신청곡 했으니까 이제 나 하고 싶은 거 해야 되겠네. 뭐 남았어요? 두고 하고. 아휴, 두 글자 했네. 자, 당신은 바보야. 하이! 가자. 하이! 사랑에 약한 것이 여자라지만 그 마음 몰라주는 무정한 남자의 말. 한 사람 품 안에서 잠들고 싶은 그 마음 모르는 사람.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내 마음을 모르는 사람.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사랑을 모르는 바보. 자, 디스코로 하자, 디스코. 자, 노래도 부르시고 돼. 지금 가시면 안 돼. 아하. 사랑에 약한 것이 여자란지만 그 마음 몰라주는 무정한 여자의 마음. 한 사람 품에 잠들고 싶은 그 마음 모르는 사람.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내 마음을 모르는 사람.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사랑을 모르는 바보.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사랑을 모르는 바보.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으로 즐겁게 사시라고 소풍 같은 인생 불러드리면서 44. 자, 박수! 감사합니다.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좋다. 춤춘다. 잘한다. 시고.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같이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